아니, 맨날 똑같은 시간을 맞춰놓으면 되지. 자, 그 다음에 15번, 아, 16번. 아, agree는 뭐였지?
To change.
To change. 자, 16번도 했고. 이렇게 체크를 해놔야지 내가 안 까먹는다. 이제 12번, 13번은 올바른 것. 아, 이거밖에 10, 12, 13, 17. 올바른 거니까 몇 번? 그럼 아까 정답 나왔잖아. 말해줬지? 일단 정답이 2번이야. 글자가 되게 작은데. Hate to 뭐 해야 되지? Missing이 아니고 miss. Good at playing. 얘는 job is
모르겠어요.
selling. Selling. 얘가 보어 역할을 했었잖아. 동명사.
아,
주어 역할도 하고 보어 역할도 하고 했었잖아. 맞지? 거기서 그의 job은 직업은 파는 것이다. 중고 컴퓨터를 뭐뭐 하는 것이다. 자, 그 다음에 얘 직업이 즉 selling이잖아. 이거는 둘 다 쓸 수 있어. To read 또는 reading. 주어 자리지, 지금. 그래서 둘 다 가능해.
네.
13번도 맞는 거지. 맞는 거 몇 번이지?
2번.
2번은 avoid니까 동명사를 목적으로 취하는데 그럼 1번은 뭐가 틀렸어? hope니까 to see.
To.
Promise는 to give.
To.
Keep은
Practice.
얘가 to practice가 아니고 practicing. 그 다음에 enjoyed도
뭘.
Watching. 왜 이렇게 이번 자꾸 고칠 게 많노? 자, 이번에는 17번. 우리 12, 13 했지? 17번. 나는 현장 학습 갈 때 옷이 좀 필요하대. Let's go. Go.
쇼핑.
동명사.
이거 to도 되잖아요.
Let's go shopping. 쇼핑하다.
와.
Let's go shopping.
수거예요?
Go shopping, go camping, go fishing, go skiing.
어.
자, 그 다음에 17번 했고, 두 개, 14번, 18번 두 개 남았네. 어디 갔노? 글씨가 작은 거 같지, 왜? 알맞은 형태로 고치래. 자, try는 자, to get to가 있을 거고, getting to가 있을 거야. 자, 어떤 게 맞을까 보자.
To get to.
응? 그러니까 둘 다 쓸 수 있잖아. 그래서 그냥 두 개 다 써본 거야. 자, 자, 중요한 시험 있어. 그래서 너는 뭐뭐 해야 된다라는 거지. 시도, 노력을 해야 된다는 거야. 시도해야 되는 걸까? 노력해야 되는 걸까? 애써야 될까?
시도.
시도한다고? 학교에 제 시간에 올 것을 시도한다고?
아, 노래.
제 시간에 올 것을 제 시간에 와야 된다라고 하니까 얘가 아니고 뭐? 얘는 시험 삼아 해보는 거잖아. 맞지? 그러니까 니는 제 시간에 올 수 있도록 노력해야 된다. 가 되겠지. 자, 그 다음에 이제 하나 남았다. 알맞게 고친 것. 마이크가 오늘 왜 이렇게 거슬리래 자꾸. 얘가 떨어져서 그렇구나.
5번.
5번.
네.
자, 보자. 얘는 뭘 고쳐야 돼 그러면?
2,
To buy. 얘는 thing. 오늘 고칠 거 진짜 많네. 얘는 to join.
2,
얘는
attend.
attending. 얘만 맞았어요. 자, 이제 19번부터 와, 다 할 수 있겠다. 왠지. 아니네. 다 못할 것 같다. 20.
지금 몇 분이에요?
이거 삭제. 지금 13분. 우리 지금 7분밖에 안 남아서 마지막 한 페이지를 숙제로 해야 돼.
제가 빨리 할게요. 아, 근데 어차피 안 될 것 같아요.
근데 지금 하나 빼고 다 쓰는 거다.
아, 음,
주어를 찾아봐. 구하는 것은 23번은 22에서 4번은 이용해서 만드는 거네. 22, 3, 4번은 단어를 더 넣어줘야 돼. 그래서 두 단어 외에 세 단어 외에 더 써야 돼.
어,
오늘 왜 이렇게 마스크 쓰고 있니까 깝깝하지? 날씨가 따뜻해서 그런가? 응, 맞다. 나 이것도 챙겨가야 된다. 갖고 갈 거 많음. 마스크 쓰고 있으니까 여드름도 나고 코 안에도 헐고 막 이런다.
어.
입술도 트고. 이게 만약에 진짜 여름까지 가면 어떡해?
아, 6월 달인가 그때는 사라질 것 같아요. 어떤 전문가.
그러니까 약을 개발은 하고 있다고 하는데 지금 자꾸 외국에서 우리나라에 들어오잖아.
그래서
유럽 애들이.
막아야죠.
안 맞고 있잖아 지금. 근데 몰라.
왜요?
저 이거 모르겠어요.
몇 번?
이거 20번이요.
20번. She's thinking. 뭐뭐에 대해서 생각하는 거잖아. Think about.
About, about, not,
Think about. 그 다음에 동명사 앞에다가 not을 붙여주면 되잖아. Think about not going camping.
not going.
Isn't thinking 하면은 뭐뭐 하고 있는 않는 중이잖아. 현재 진행형이 되잖아. 지금 4분밖에 안 남았다. 다 못하겠다.
그러면 22번까지만 하고 매겨요.
일단 그러면 숙제는 75, 76으로 나가야 되겠다. 숙제 수요일까지 책 다 할 수 있을 줄 알았는데 75, 76 해서 76, 잠깐만, 76 아니다 아니다, 70, 아 76까지. 일단 그냥 이거 빼고 못한 부분부터 그냥 책까지 요렇게
네.
요렇게. 응?
그러면 어디 해요?
응. 자, 일단 지금 19번부터 22번까지 한번 해보자.
이거 4개 매겨요?
시간이 많이 없어서 다 빨리 해보자. 뭐 하는 것은, 그러니까 finding,
저 다 아는데요.
finding 몇 번까지 했는데?
저 22번 하면.
22번까지만 하자. 23번부터는 다음에 하고 finding 뭐 하는 것은 finding a good job.
네?
내 혼자 하고 있네 지금. Is not easy.
아, 어굿이에요?
이렇게. 응. 관사, 형용사, 명사. A pretty girl 이러지.
네.
맞지? 그렇게 생각하면 돼. 자, 이거 아까 했었지? Thinking. <laughs> 번호 쓸라 그랬다. 어디 갔노? 어디 갔노? About not going camping. 자, thinking about not going camping. 그 다음에 20, 몇 번이야? 21번은 와, 이거 다 써야 되네. 좋아한대. He likes, 아, loves네 여기는.
네.
Loves 뭐 하는 거? Taking a walk, taking a walk with his dogs.
With
Taking a walk가 산책하는 거잖아.
네.
그 다음에 22번. 이용하여 문장을 만들어라. 자, is busy 숙제하는 게 doing 무슨 숙제야?
Is busy doing math
수학 숙제네. Math.
homework. 오, 맞다.
Home work now 까지 했네.
숙제 적어주세요.
자, 숙제 요거. 숙제 요거라서 일단 지금 74페이지 여기 안 돼서 그냥 76페이지까지만 하면 되는 거야. 알겠지? 하고 수요일날 빨리 풀이하고 그 다음에 다음 단계로.
네.
안녕.